미국 배당주 투자하시는 분들 사이에서는 SCHD만큼이나 인지도가 높은 ETF가 DGRW죠. SCHD가 장악한 국내 ETF 시장에 한국판 DGRW가 등장했습니다. ACE 미국 배당 퀄리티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 배당 성장 ETF에 대한 관심이 높지만 국내 ETF 시장에서 선택의 폭은 그리 넓지가 않은데요. DGRW와 동일한 기초지수를 추종하는 ACE 미국 배당 퀄리티가 등장했습니다. 총 보수는 연 0.15%인데요. 총 보수가 0.01%인 한국판 SCHD들과 비교하면 매우 높아 보이는 것은 어쩔 수가 없어요. 개인적으로는 운용 전략이 다른 두 ETF의 총 보수를 단순 비교하는 것은 의미가 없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래도 보수에 민감하신 분들은 신경 쓰일 수밖에 없는 수준인 것 같습니다. DGRW 미국 배당 성장주에 관심 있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2013년부터 운영을 시작한 ETF니까요. 10년 이상의 장기 레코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미국에 상장되어 있는 주요 고배당주 그리고 배당 성장주 ETF를 AUM 순으로 상위 10개만 가지고 왔습니다. DGRW는 여기 있습니다. 배당 성장주 ETF 중에서는 VIG, SCHD, DGRO 그리고 CGDV 다음으로 다섯 번째 위치를 하고 있네요. ACE 미국 배당 퀄리티는 DGRW와 동일한 기초지수를 추종하는 한국판 DGRW입니다. DGRW의 종목 선정 방식 그리고 포트폴리오 특징을 순차적으로 정리를 해볼 건데요. 전반적으로 DGRW의 운용사인 위즈덤트리의 자료를 인용을 했습니다. DGRW는요, 배당 성장주 ETF임에도 불구하고 이 배당 성장을 판단하는 요건이 까다롭지가 않습니다. 시가총액 20억 달러 이상인 종목 중에 최근 1년 배당금을 지급한 적이 있는 종목은 일단 유니버스에 포함을 시킵니다. 주요 배당 성장주 ETF들의 배당 관련 필터링 요건을 보면 SCHD는 10년 연속 배당금을 지급한 기업만 유니버스에 담습니다. 이 밑에 있는 아이들은 더 타이트해요. 단순히 지급이 아니라 배당금이 매년 성장을 해야 합니다. 전년 대비 삭감도 아니고요. 동결만 되어도 가차없이 편출해버립니다. DGRW는 5년 연속 배당 성장, VIG는 10년 연속 배당 성장, 그리고 노블은 무려 25년 연속 배당이 성장한 종목들만 편입을 해요. 그런데 DGRW는 최근 1년 배당을 지급한 적이 있으면 기본적인 투자 대상으로 삼습니다. 이 옆에 있는 날짜가 해당 기업들의 최초 배당락이 있었던 날짜인데요. 배당 성장에 대한 필터링 요건이 실질적으로 없다 보니까 배당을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은 메타, 알파벳, T모바일 같은 종목들이 DGRW에 편입이 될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기본적인 유니버스 구성 단계를 거쳐서 최종 종목을 선정하게 됩니다. 최종 300 종목을 선정하게 되는데요. 300 종목을 선정할 때 고려하는 요건은 세 가지예요. 최근 3년 ROE와 ROA 그리고 향후 3년 EPS 추정치를 고려를 합니다.
ROE와 ROA가 과거 그리고 현재 안정적으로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지를 판단하는 요건이라면 향후 3년 EPS 추정치는 미래 성장성을 반영하기 위한 요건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세 가지 요건을요, 동일하게 반영하지 않습니다. ROE와 ROA는 각 25%씩, 그리고 예상 EPS 성장률은 50%의 가중치를 부여해요. 주요 배당 성장주 ETF들 중에 예상 EPS 성장률을 고려해서 종목을 선정하는 ETF는 제가 아는 한은 없습니다. 그런데 DGRW는 예상 EPS 성장률을 고려할 뿐만 아니라 세 가지 요인 중에 가장 높은 50%의 가중치를 부여해요. 이것만 보더라도 DGRW가 지향하는 바를 명확하게 알 수가 있죠. DGRW는 배당 성장주 ETF지만 과거의 배당 성장보다는 미래의 배당 성장 가능성, 기업의 미래 성장성에 훨씬 더 포커스를 맞춰서 종목을 선별하는 ETF입니다. 존슨앤존슨 그리고 일라이 릴리 두 종목 모두 헬스케어 섹터를 대표하는 종목이죠. 배당 성장주에 투자하신다면 둘 중에 어떤 종목을 선택하시겠습니까? 10분 중에 9명은 아마 존슨앤존슨을 고르실 거예요. 존슨앤존슨은 미국 대표 배당 성장주를 논할 때 빠지지 않고 항상 언급되는 종목입니다. 그런데요, DGRW의 선택은 존슨앤존슨이 아니라 일라이 릴리입니다. DGRW의 가장 최근 정기 rebalancing 2024년 12월에 있었는데요. 존슨앤존슨은 편출되었고 일라이 릴리는 신규 편입되었어요. 제가 앞에서 DGRW는 ROE, ROA, 예상 EPS 성장률 세 가지를 고려해서 최종 300 종목을 선정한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존슨앤존슨의 ROE는 149위, ROA는 136위로 준수했습니다. 그런데 그로스가요 440위에 랭크가 됩니다. 세 가지 중에 가장 가중치가 높은 성장 요소에서 442위에 랭크가 되다 보니까 이 세 가지를 모두 고려한 종합순위에서 342위를 기록하게 되죠. 300위 안에 들어와야 DGRW에 편입이 될 수 있는데 존슨앤존슨은 342위를 기록하면서 편출됩니다. 과거의 안정적 배당 성장도 중요하지만 미래 성장을 매우 중요하게 고려한다는 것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최종 300 종목을 선정한 다음에요, 배당금 가중 방식을 통해서 편익 비중을 결정합니다. 개별 종목 비중 상한은 8%이고요. 섹터별 비중 상한도 존재를 해요. IT 섹터는 예외적으로 비중 상한을 30%를 적용을 합니다. 특정 섹터의 종목이 편중되는 것을 막고 분산 투자 효과를 높이기 위해서 섹터별 비중 상한을 두는 것인데, IT 섹터의 비중 상한이 30%나 되면 섹터 분산 효과는 크게 기대하기가 어렵겠죠.
편입비 상위 10종목이 37.4%를 차지하고 있어요. 10종목의 면면을 보면 전통적인 배당 성장주들도 있지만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엔비디아, 알파벳과 같은 대형 성장주들도 다수 포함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S&P 500 top 10과 DGRW의 top 10을 비교한 겁니다. S&P 500에는 편입되어 있는 아마존, 버크셔 해서웨이, 브로드컴, 테슬라, JP모건이 DGRW에는 없다는 내용이고요. 더 중요한 것은 바로 이 내용이죠. 신뢰의 아이콘인 S&P 500에 대한 유일한 우려가 M7에 대한 쏠림입니다. S&P 500에서 Magnificent 7이 차지하는 비중이 30% 수준까지 높아졌어요. DGRW도요, M7 비중이 만만치가 않습니다. 17%예요. 대형 성장주 중심의 상승장에서 S&P 500을 잘 따라갈 수 있는 동력이 되겠지만 반대로 하락장에서는 다소 취약할 수밖에 없습니다. S&P 500과 DGRW의 섹터별 비중을 비교한 것입니다. 물론 S&P 500과 비교하면 섹터 분산이 잘 되어 있어요. 그런데 IT의 비중이 상당히 높죠. S&P 500이랑 비교하면 9%나 underweight이긴 한데요. 주요 배당 성장주 ETF들과 비교하면 IT 비중이 매우 높은 편입니다. 작년 12월 rebalancing 전에는요, IT 비중이 더 높았어요. 무려 29.4%였습니다. 고배당주 ETF나 배당 성장주 ETF들이 상승장에서 고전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DGRW는 상승장에서 나름 준수한 성과를 기록을 했습니다. 다만 앞에 포트폴리오 현황에서 이미 짐작은 하셨겠지만 높은 하락 방어력을 기대하기도 어렵습니다. 과거 주요 급락장에서요, DGRW와 S&P 500이 각각 얼마나 하락했는지를 보여주고 있는 표인데요. S&P 500과 비교해 큰 차이가 없죠. S&P 500과 비교해서 이렇게 덜 빠졌습니다 라는 것을 보여주고 싶어서 위즈덤트리가 만든 자료인데, 많은 분들이 배당 성장주 ETF한테 기대하는 하락 방어력은 이 정도 수준은 아닐 거라는 생각은 듭니다. 주식 배당을 재원으로 월배당을 지급을 합니다. 다만 매월 분배금 편차가 매우 커요. 보유하고 있는 주식의 배당금 지급 주기가 전부 다르기 때문에 분배금 편차가 클 수밖에 없습니다. 2015년부터 2024년까지의 DGRW의 배당 수익률입니다. 배당 수익률은 매우 낮죠. 2023년부터는 배당 수익률이 더 낮아져서요. 현재는 1.6% 수준을 기록을 하고 있어요. 배당 성장주 ETF이긴 하지만 안정적 인컴을 목적으로 투자하기에는 많이 아쉬운 수익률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개인적으로는 배당 수익률보다 중요한 것이 분배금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2015년부터 2022년까지의 배당 성장 추이는 상당히 양호합니다. 연평균 10.14%의 성장을 기록을 했는데요. 문제는 2023년부터예요. 연간 기준으로 봤을 때 2023년의 배당금은요, 2020년 대비 5.7% 감소했고요. 2024년은 2023년 대비해서 배당금이 늘어나긴 했지만 성장률이 2.12%에 불과합니다. 앞에 연도별 성과에서 보여드린 것처럼 2023년 그리고 2024년 매우 준수한 토탈 리턴을 기록하긴 했습니다만 배당 성장이라는 측면에서는 매우 아쉬운 모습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배당 성장주 ETF지만 개인적으로는 퀄리티 성장주 ETF로 접근하셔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배당 수익률이 1.5% 수준에 불과하고 최근 3년 배당 성장도 정체가 되어 있기 때문에 안정적 인컴을 기대하신다면 절대 좋은 선택이 아닙니다. 주요 배당 성장주 ETF 대비해서 IT 섹터와 M7 비중도 높아요. DGRW만 놓고 보면 매우 훌륭한 quality ETF지만 S&P 500이나 나스닥 100 등을 통해서 이미 성장주 투자를 일정 수준 하고 있다. 그렇다면 DGRW가 꼭 필요한가라는 생각은 들어요. 그리고 자연스럽게 SCHD와 비교가 되는 분위기인데요. 단호하게 말씀을 드리면 DGRW의 비교 대상은 SCHD가 아닙니다. 오히려 S&P 500이나 기타 퀄리티 스타일 ETF가 비교 대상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미국 대표 지수와의 조합을 고려한다면 포트폴리오 분산 차원에서는 SCHD가 훨씬 더 좋은 조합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ETF 읽어주는 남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